큰딸 정는 수의 둔기에 의하여 머리를 가격당하여.
아.
김 씨의 큰딸만은 범행 방법이 달랐는데요.
아.
정말 잔혹하네요.
애초에 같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 아파트에 같은 방법을 취했을 건데 이 딸은 바깥에 있었으니까.
그렇다면 자신을 아빠라고 부르며 따르던 세 딸까지 살해할 정도로 이호성을 돌변하게 만든 어떤 일이 그날 일어난 건 아닐까. 평소 성격이 다혈질이며 경기 도중에도 종종 욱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호성.
아하.
이호성과 김 씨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걷잡을 수 없는 큰 싸움을 했고 그 싸움이 우발적인 살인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은 없는 걸까?
아무래도 이제 이호성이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캡틴이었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해태 주장을 사실 아무나 하지 않거든요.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이고 또 존경받던 프로야구 선수이자 지역의 큰 선배, 이런 사람이 스스로를 좀 못 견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은 돈에 탐하고 있는 본인을, 그것 때문에 이제 그 극단적인 이제 폭발적 분노 형태거든요. 자격지심이지.
하지만 잠재된 분노가 갑자기 폭발해 저지른 범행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치밀하고 냉철한 점도 보였는데요.
걸레나 뭐로다가 집 정리를 하고 하더라도 그 정도 완벽히 하기는 참 힘든 거라고 판단되고.
경찰이 김 씨의 집안을 수색했을 때 아주 소량의 핏자국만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아하.
그리고 네 모녀의 사체를 선친묘 근처에 묻었다는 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법정 증거주의를 하지 자백만 가지고 처벌할 수 있는 시스템은 아니기 때문에 그 시신이 발견되지 않은 살인사건의 혐의가 있다 하더라도 알리바이만 명확하면 무죄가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이걸 제가 볼 땐 이호성 씨가 지능적으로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자기의 부모님의 어떤 묘지나 조상님의 묘지가 몰려있는 데라 하더라도 이 지역에 대해서는 뭐 포크레인 굴삭기로 뭐 공사를 한다던가 팔 일이 거의 없고요. 땅을 뭐 예를 들어 판다던가 포크레인 같은 걸로 뭐 길을 낸다던가 하더라도 이렇게 산소는 안 건드리거든요.
팀의 우승을 이끌던 화려한 야구 스타에서 우여곡절 많은 사업가로 결국엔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고 스스로 생을 마감한 이호성.
이호성이 어째서 네 모녀를 죽음에 이르게 했는지 그 이유는 지금까지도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모든 정황 증거가 당시 이호성 씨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논란이 많이 일어나는 이유는 사건 조사나 수사 과정에서 명확한 범행 동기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이 부분이 안타까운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든 행동에는 반드시 동기가 존재합니다. 특히 범죄 발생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 동기와 기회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따라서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우리가 범죄를 보다 깊이 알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